아이고 이놈들아, 다구리를 <laughs> 다구리를 해. 야, 광수뽕알. 광수야 미안하다. 지켜주지 못해서. 엄청 조그만해 뽕알이. 아, <laughs> 너무 작대요. 광수 뽕알. 이모 손톱보다 작대요. <laughs> 경자야, 우리 미자는 무서웠어. 아니 옥자는 무서웠어. 응? 밖에 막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어, 쬐깐한 꼬리로 발을 막 감싸고 있는 거야. 아이고, 아이고 귀여워라. 야, 너는 애기가 <laughs> 어, 애기가 식빵을 굽고 있어. 이 뒤에 누가 있나? 아이고, 봉자야, 광수야. <laughs> 귀여워. 글자 안녕. 아이고, 누구니 너는? 아이고 미자야. 어? 아이고 미자가 또 이모를 이렇게 반겨주려 왔어요. 이 안에서 나오는 건 누구야? 경자. 그 뒤에 옥자. 우리 미자. 우리 제일 예쁜 글자. 어? 아야야야, 따가워요 선생님. 따갑습니다. 아이고 <laughs> 글자야. 아이고 떨어. <laughs> 우리 봉자. 옥자. 옥자도 이리 와. 음, 싫어. 어? 아야! 야마! 이제 이모 발가락이 다 장난감 같지, 너네도. 어? 그렇지. 손가락 발가락이 장난감 같지? 절대 안 돼. 너네 아주, 어, 아주 어릴 때부터 내가 입질하는 거 교육할 거야. 응? 절대 안 돼, 깨물면. 너네 그렇게 버릇없는 고양이로 자라게 하지 않을 거야. 버릇없는 고양이 안 된다고 했지? 어? 아이고, 우리 예쁜 옥자. 누가 내 뒤에서 옷 가지고 이러고 있니? 어? 봉자야.
응? 왜 그래? 왜 그래? 그래, 올라와라. 아이고야, 아이고 따가워라. 난장판이구만. 응? 난장판이요. 여기서도 쌈박질하고 있고. 어? 아이고 이놈들아, 다구리를 <laughs> 다구리를 해. 야. 아이고 정말. 글자야, 너네 애기들 좀 어떻게 해봐라. 어? 생 난리다 난리. 저리가. 애비. 너는 넌 여기서 아야야야. 넌 여기서 뭐하니? 응? 봉자야, 너 나와. 응, 또 올라오려고? 글자 이리 올래? 얘들아, 온 세상과 전쟁하는 중. <laughs> 어우 아프겠다. 어우. <laughs> 야, 너는 둘이 똑같이 뛰다가 똑같이 박니? 쥐돌이 가지고 잘 논다. 광수가 특히 저 쥐돌이를 잘 갖고 노는 것 같아.
경자한테 지금.
아, 경자야? 쏘리? 그래, 그리고 또 둘이 쌈박질. 오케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봉자야, 둘이 싸우지 좀 마. 아우 정말 생 난리 난리. 어, 미자 지금 자리 잡는데 슬슬. 자기 알지? 삼십 분 형이야 이거. 다리가 너무 지금 떠 있는 거 아닙니까? 혹시 허벅지 사이가? 딱 붙이고 있어야 돼요. 튜토리얼. <laughs> 갑자기? 오줌 누는다고? 근데 봉자가 화장실 제일 잘 쓰는 것 같아 진짜. 너무 기특해. 그만 싸워! 이놈들아. 어? 아이고 예뻐.
너네 삼 대 일, 이 대 일로 다구리나 하지 마라. 어, 왜 이렇게 자꾸 봉자 밑에 누구야? 옥자야?
그렇지.
광수구나. 어. 아우, 얘 아프겠다. 아우.
진짜 잘 뛴다.
어. 한 마리 어딨어? 어.
웃겨.
다그닥다그닥 소리 나는 게 너무 웃겨. 봉자야! 너 자꾸 거기 공 하나 잡았나 보다. 어딨어? 공 어디 갔어?
공 세 개 다 있어.
아, 그래? <laughs> 아이고. 공격. 히, 어? <laughs> 광수야. 애를 자꾸 목덜미를 그렇게 깨무니? 응? 왜 깨물어? 자, 광수. 빠르게 스겜. 몇이죠?
육사사.
육사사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녀석 누구냐?
봉, 아, 옥사.
옥사. 우리 옥사.
오공오.
오공오, 오케이. 어, 똥냄새.
경자.
어, 똥냄새 왜 이렇게 심하지, 지금? 누가 어디다 똥, 똥 놓나?
오칠육.
오칠육, 오케이. 경자 오칠육? 안 컸네? 경자 다시 한 번만 재볼게. 그, 하고 있어봐. 딴, 딴 데로 와봐. 오케이. 응, 오칠육이 맞습니다. 자, 가시고. 봉자! 왕큰 봉자!
육삼이.
육삼일. 육삼일로 간다. <laughs> 마지막, 미자 이리 와.
옥자인데?
옥자인데? 미자 여기 있다. <laughs> 미자 여기 있다. <laughs> 미자야. <laughs> 미자 빨리 와. 일로 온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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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미자를 안 찍었네, 그거 보니까. 오, 일, 삼.
삼.
<laughs> 오케이, 끝. 아유, 파닥파닥. 아이고, 아이고.
근데 이렇게 털 몽탱이 빠진 게 왜 이렇게 많아?
아, 그러니까.
어디서 또 파닥파닥 소리가 나? 뭐, 뭐야, 뭐야, 이거. 뭐야? <laughs> 왜 옆으로 뛰어? 어? 너네 왜 옆으로 뛰어가니? 어? 얘들아. 깜짝 놀랐어. <laughs>
헐.
헐. 헐.
뭐야, 경자?
어. 경자야. 대박. 경자가 이제 저기로 올라가는구나. 헐. 경자야, 너 근데 못 내려오고 있는 거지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?